저희 백합이와 저희의
이 결혼 반대일세. 내 여자였어야 돼.
뭐 오래 만날 것도 없다. 그냥 빨리 결혼해라 이렇게.
진짜? 진짜 만날지 몰랐지.
하고 하나 더.
아유, 야, 깔끔하네.
네. 하나 더 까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저희 지금 오늘 집들이가 있어가지고 신혼집 첫 공개가 있어서 네,
백합 더 예뻐진 것 같아.
아, 이게 부부야, 찐부부야 진짜.
어머머머머. 지금 계란말이 봤어? 잘 말아.
아, 쏘야, 쏘야, 쏘야.
어, 맛있겠다.
잡채?
아, 왜, 왜, 왜?
갈비찜에? 아, 얼마나 귀한 손님 오시길래. 야, 아, 밀키트도 아니고 본인들이 직접 다 요리한 거예요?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요.
정성이.
먹고.
아, 예, 예, 예.
아, 예, 예.
딱 알 것 같아요.
티가 많이 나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씨.
아이고 안녕.
아이고 뭐.
오랜만입니다. 네.
오빠 왔다 백합아.
아유 뭐 이런 거 이런 거 안 사줘도 되는데.
그때 그 멘트를.
아유.
아유. 어.
왜 이렇게 이뻐졌어?
그래도 막상 빈손으로
오늘 특별한 손님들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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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왜 이렇게 곱게 화장을 하고 있어?
우리 일기영호 씨.
좋아졌어.
네.
어, 아닌데 몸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아니, 되게 좋아 보이는.
원래 이랬어.
아, 우리 팔기영수 씨. 예.
오빠 제일 큰 거 사왔다.
뭐야? 아, 네, 감사합니다.
나, 나 케이크.
아, 감사합니다.
케이크.
너 케이크 빼온다.
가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지가 아니야.
가 제일 좋은데?
아, 이게 어 꽉이 좋아. 이게 뭐냐면
꽉이 좋아.
아,
어, 이렇게 해서 이게 로쿰이야, 로쿰.
백에다가. 아, 좋네.
오빠들 일단
착각할 뻔했네요.
초콜릿인가 봐.
아니 집 한번 보지.
이쪽에 두 명. 아,
어, 아, 집
어.
어,
어, 집
제가 제가
이분들도 그냥 여전하네.
그러게요.
완전 오,
어.
어우 집 좋아.
거의 좋네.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주방 거실.
아 부럽다. 난 개털이어갖고.
이쪽으로 오면 이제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응.
저희
이야.
아 뭐 연예인 집이야. 뭐 옷이 엄청 많아.
그냥 깔끔하게 백합이가 워낙 정리를
아 그럼 뭐.
아, 백합 씨가 정리를 해줬어.
진짜
너무 깔끔해.
옷걸이도 지금 다 깔맞춤 해놓은 거고.
그래. 고생이 많구나.
거기서는 오빠가 나한테 떡볶이 해주고 막 볶음밥 해주고 그랬는데.
그래. 제대로 된 밥 먹네. 어디 한번 보겠어. 우리 백합님의 요리 실력.
아유.
뭐 도와줄게요.
어, 이제 이제 시집 보내도 되겠지?
아 생각 좀 해봐야겠어 쟤. 아.
왜? 오빠가 그렇게 추천했잖아.
상철이 정도면 괜찮다.
근데 막상 보내려고 하니까 뭔가 마음이 그렇게 녹록진 않네.
두 개가 나란히 있어요. 여기 같이 게임하려고.
아유, 피씨방이네.
그래서 이제 둘이 같은 취미를 가지려고
어.
응.
근데 내가 게임을 좋아하니까 백합이가 자기도 같이
음.
아, 근데 저기는 진짜 자랑할 만해.
한번
아, 저건 진짜 괜찮아.
아, 뭐 벌써 집이 있어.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방 한 칸도 없구만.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대망의
아. 뭐 자고 가도 돼요?
안 돼요.
꼭 저런 장난 쳐줘야 돼.
음.
침대가 커서 방에 음. 이제 침대밖에 없어.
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침실이라 여기선 잠만 자는 곳.
어, 좋네. 이거 잠 잘 오겠다 여기.
부럽다. 아, 나, 나는 언제 이런 집을.
화장실인데 화장실.
음.
자, 이제 그러면 식사를 한번.
아, 예, 예.
부러우면 팔짱을 끼게 되나 봐요.
아유,
아휴, 부럽다. 이 느낌.
다들 밥 안 드셨죠?
네, 밥 먹고 왔어요.
침대에 둘이 묵는다고?
아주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오늘 뭐 이렇게 저희 집들이 초대해 주셔서
뭐라고? 집들이?
저희 백합이와 저희
이 결혼 반대일세.
갑자기 오빠.
아, 나 백합이 얘가 얘가 어떻게 데리고 가?
아, 또 우리 앞이라고 또.
내 여자였어야 돼. 내 여자였어야 돼.
역시 사형수죠.
그니까요.
네, 사기영수 역시 캐릭터.
그대로.
아니, 아니 까여, 까여놓고 왜 그래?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렸어?
내 여자였어야
우리 돈이 없어서 여긴 못 사.
아, 오빠들 맛에 좀 조금 부족하더라도 내가 음.
아, 한번 먹어봐요.
직접 만든 거니까 정성을 생각하고.
너만 보면 배불러.
너만 보면 배불러.
아이고.
먹으면 되죠.
체하면 안 돼?
승부욕이 약- 막 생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상철 씨는 아무렇지도 않은 게 이미 백합은 내 여자고 또 우리 사기 영수 씨가 저렇게 또 농담을 잘하는 사람인 걸 아니까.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해야지.
어.
어, 물도 맛있네.
어, 완전 맛있는데?
입도 안 됐다 아직.
음.
시간이 따로 보겠지.
우리가 이거 한 세 시 반부터 해가지고 한 세 시간?
세 시간을 준비했다.
장난 아니야.
배달로도 족한데.
음, 그래도 오빠들이 나한테 어떤 존재인데.
마음 예쁜 거 봐.
너 옛날 내가 좋아했던 존재지. 너 옛날 내가 좋아했던 존재지.
여기 다 하이에나 같아.
아니 뭐 백합 씨를 안 좋아했던 남자들이 어딨어?
그래.
그때 그 민박에서 다 좋아했지.
그때 이제 삼각관계 셋이 알지?
어, 어.
이제 사계가 찍을 때 제가 이렇게 호감을 표했었죠. 그렇지. 그때 이제 나는 안 되나 보다 얘한테. 어떤 남자를 만나려고 그럴라나.
음.
십사 상철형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한 방에 납득이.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네. 아, 저 양반이면 맞아. 어. 좋네.
진짜 제일 큰 오빠.
아우.
아유.
보기 좋네.
<laughs> 진짜 씁쓸해 보이네.
음.
아니 진짜 나 초대하면서 서프라이즈라고 하길래 진짜 뭐 예쁜 여자 한 분도 있을 줄 알았어.
야, 이씨.
그지, 결혼보다 소개팅이지. 남 결혼보단 내 소개팅이지.
그래, 궁금하다.
매일 밤 헤어지다가.
매일 밤 헤어진다고?
<laughs> 아니, 농담이고 그냥 뭐 지내다가 끝나기도 했고.
조색치는 항상 마지막 한 분을 찾고 있는데 좀 나와봐. <laughs> 있는데 저를 그렇게 좋아해 주시는 여자분들은 많지만,
나와.
많지만
제가 좋아하고 싶은 이런 백합 같은 여자가 없네요.
저도 뭐 아직까지는 없고요. 음. <laughs> 어디 콘서트나 뭐 공연 행사 갈 때마다 홍보를 많이 해요. 마음에 드시면 항상 연락 달라고 합니다. 근데 안 와요.
안 와요?
<laughs> 연락이 안 와요. 막 그러고 있고. 그러니까 한번
아, 맥주, 응, 요거를 요거를 아니,
아니, 맥주 있고.
아.
잘해줘?
응?
잘해줘?
아, 엄청 잘해주시.
딱 일어나니까 물어보자.
아, 오빠가 그렇게 음. 나랑 이제 오빠랑 처음 이제 사귄다고 했었을 때 그냥 뭐 오래 만날 것도 없다.
음.
그냥 빨리 결혼해라 이렇게.
진짜? 진짜 만날지 몰랐지.
아,
<laughs> 진짜, 진짜 만날 줄 몰랐.
너무 유머럽다.
연애하라고 만나, 만나라고 그랬지 결혼하라고. 아니야. 행복하길 바란다.
네.
근데
야, 그래도 저렇게 연결해줘가지고 잘 된 게 어디야.
진짜.
어.
완전 감사한 분이지 진짜.
보통 오빠들은 여동생의, 난 진짜 친동생이 있으니까 여동생의 남편을 좀 이렇게 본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둘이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
음.
그래서 그래 잘 가라.
음. 음.
어, 잘 갖고 잘 만났다.
음.
좀 뜨거운 몽글몽글한 그런 게 있었어.
어.
그래서 사회 누구 볼 거야? 내가 빨리 얘기 안 해?
근데 만약에 맡기면 오빠는
조색친이야.
그때는 이제 나 조색친이야 이런 거 아니고 이제 진지하게 할 수 있는.
아유. 그때 이렇게 하지. 뭐 뭐 객장에 계신 여러분들.
객장이요?
뭐, 뭐, 뭐 객장에 계신 여러분들.
객장?
뭐,
객장?
객장은 뭐야?
객장?
야, 잘라.
뭐 오빠 아니 봤어.
객장.
객장. 아, 근데 형 바로 지금 오디션 봤네.
객장이 뭐 나왔지?
객장? 객장?
술집에서. 음, 진짜 얼마 안 응.
오빠, 혹시 그때 스케줄 있어?
아니야, 칠월 육일 뭐가
뭐가 없어.
생길 것 같아?
아니, 나 인스타, 인스타에 인스타에 노래가 많더라고.
오디션을
근데 너무 좋은 거야.
어 이, 이번에 이번에는 아니지만 좀 좀 됐지만 어 그 새로 나온 노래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디션 한번 봐야지.
와우.
어, 로맨틱한 언어 들려드릴게요.
좋습니다. 기대 기대.
<laughs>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또
이게 원래 나레이션을 시작해요. 이거. 처음 선택이 처음 선택이 당신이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터졌다. 야, 또 우려먹네.
당신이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처음 선택이 당신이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 마지막 선택은 바로 당신입니다. 처음 선택이 당신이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아, 저 잘 써먹네.
하지만 제 마지막 선택은 바로 당신입니다. 로맨틱한 언어들을 많이 들려드릴게요.
우와, 싱크로율 봐.
로맨틱한 언어들을 많이 들려드릴게요.
진짜 로맨틱하다.
당신의 뮤즈가 되겠습니다.
잘한다. 뻔뻔하게 잘해.
처음 선택이 당신이 아니어서
어, 갑자기
죄송합니다.
진짜 있는 노래예요?
이게 밈을 넘어서 노래로 만들어 버리네.
진짜.
그니까요.
아.
바로 당신입니다.
너무 슬프다.
당신이 절 선택하지 않아도 난 좋습니다. 다시 한번 확 쏟아버리고 당신의 뮤즈가 되겠습니다.
아이디어 되게 좋네.
그러니까.
야, 그냥 노래 자체를 자신의 캐릭터로 만들어 버렸어.
와, 이병헌인 줄 알았어. 로맨틱.
이런 노래.
와,
아니, 진짜 우시는 거예요, 설마?
장난 아니야.
아니, 왜 우는 거예요, 도대체?
아, 진짜로.
엄청 웃었어.
진짜?
너무.
엄청.
아니, 웃겨서 운 거야.
아, 아.
웃음과 감동이 같이 오니까.
어.
웃었어.
아니, 아니 울다가 아니 또 웃다 보니까 이렇게 눈물 나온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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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 진짜 눈물.
어.
휴지가 어디 갔어?
진짜인데?
감성이 엄청 어 남다르시고.
야, 나도 울었어. <laughs> 지금.
어, 저기 있어.
아 이제 치우고 과일이랑 케이크를 꺼내올까?
그런 거 할까?
예. 재밌는 것들 많아.
그래요?
응.
한번 갈게.
응.
십구 현숙님 내 데리고 갈게.
십구 현숙님 뭐 알아?
몰라.
이렇게 딱 던져놓으면은 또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팔기 영수 씨가 십구 현숙 씨 마음에 들어 하나 봐요.
네.
어머,
그러니까요.
네가 진짜 어 마음이 있으면.
진짜 집이 없어.
아 그분이 더 많잖아. 의사.
아, 저 같은
절레 절레다 절레 절레 진짜 아주.
아니 뭘.
너는 이제 너를 좀 서포트해 줄 수 있는 여자를 좋아하잖아.
아, 저 아니요, 저는 안 그래요.
그래서 너 그래서 그때 막 국화 막.
아니 저는 아니 아니 그거는 형이 그랬지.
내가?
어.
난 난 아니야.
그랬지. 아니 형이 어, 자기 형 맨날 그랬잖아. 나 아 일 때려치고 진짜 연예 연예계를 본격적으로 가고 싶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가고 싶지 나는.
어. 그 서포트 해줄 사람이 딱 국화였잖아.
국화였지. 어.
어.
그랬구나.
어. 아까 하다가. 어, 야 과일. 우와.
내가 저기 초를 일곱 개 갖고 왔어.
왜? 일곱 개의 의미가 뭐야?
아니 둘이 나이 합해도 팔은 안 되잖아. 칠십 대 아니야.
와 진짜 진짜 의미 있는 일곱 칠의 의미구나.
어. 팔이 안 되니까 칠. 둘이 합쳐 칠십 대.
어, 그거 플러스 럭키 세븐.
어. 오케이.
아 럭키 세븐.
아니면 한마디씩 할까?
그래.
어 그래?
다 준비.
오빠들이 우리에게.
아우, 여긴 또 뭐야? 여기 비행기 태웠네.
어, 저부터 할까요 그러면?
어 그래 너부터 해. <laughs> 너부터 해.
사람의 인생을 자 팔십이라고 보면 지금까지의 인생을 예, 스스로를 위해서 살아왔다면 앞으로 이제 절반 이상 남은 인생은 이제 서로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어.
오.
어, 주, 축가보단 주례를 봐야겠네.
그러니까요. 주례 스타일이시네요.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례로 써.
축가 말고 주례?
거의 뭐 교수님 수준.
이제는 진짜 그 남녀의 이성을 넘어서 이제 정말 친오빠들처럼 이렇게 어, 이 년 넘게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진짜로 진심으로 오빠들도 빨리 좋은 짝 찾아서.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슈퍼 삼총사도 좋은 사람들 만나서 빨리 좀 결혼을 해야 될 텐데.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 예, 엄청 예쁘게.
우린 그럴 수 있을까?
있어.
어 나는 그럴
있어 있어.
아, 그럴 수 있죠.
그럼 그럼.
아, 같이
그럼 그럴 수 있지 당연히.
하나,
하나 둘 셋. 아 행복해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세 분의 또 사랑도 계속되길 바라면서.
네, 알겠습니다. 저 네.
시작하시길 바라면서.
아, 제가 저 조만간 저 찍으러 올 수 있도록 네, 열심히
찍으러 올 수 있어.
야, 뒤에 좀 앵간히 해라 진짜.
떨어지네요.
아. 진짜 앵간치 해야겠네.
그러니까.
아 이거 부러워서 이거 뭔.
자,
뭔 짓을 하는지 지금.
근데 저게 맞아. 자꾸 부럽게 만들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갖고 나도 어휴, 이, 나도 연애 이렇게 돼야 돼요.
어, 맞아요.
나도 빨리 연애하고 싶다 이렇게 돼야 돼.
어, 네. 저는 지금의 상철님이 딱 제일 좋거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평생 네, 행복하게 사는 거.
아이, 좋다.
그거 하나 네, 바라는 게 없어요.
아, 예쁘다. 말도 예쁘고 다 예쁘다.
제가 바라는 거는 크게 없고 너무 상대방을 배려해 주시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의견을 저한테 적극적으로 알려주시면 서로 그게 합을 맞춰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예쁜 글이다.
<laughs>